오천만 원이나 일억으로도 아직까지는 충분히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기회는 있습니다. 딱 육 개월 전쯤에 이 아파트를 매수했어요.
네.
그때 이제 육천만 원, 육천만 원에 대출 받아가지고 어, 매수를 했죠. 심지어 중층이에요. 저층도 아니고 이십 평대 샀습니다. 지금 육 개월 만에 이억 정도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죠. 딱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서울 핵심지는 아니지만 강남까지 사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리고, 사실 공이 번호를 씁니다.
네.
사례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이억이나 올랐잖아요. 자, 그럼 이제 아직 안 오른 데를 원하시잖아요. 그래, 앞으로 오를 것, 저는 바로 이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, 수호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어떤 물건 보여주실 예정이신가요?
오늘은 그 핫하디 핫한 광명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십 대 미혼인 제 수강생분이 육천만 원 정도 소액으로 이 아파트를 사셔가지고 육 개월 만에 이억 정도 차익을 남겼는데요. 그 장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
빌라가 아니고 아파트인가요?
네, 심지어 아파트입니다. 제가 사실 이 아파트를 이분만 추천한 게 아니라 <laughs> 정말 많은 사람들, 많은 수강생분들한테 계속 사셔야 된다, 사야 된다 라고 했었는데 한 두 분 정도가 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현재 두 명 정도 사가지고 이억 이상의 차익을 올린 그 아파트로 가고 있습니다. 저희 수강생이 딱 육 개월 전쯤에 이 아파트를 매수했어요.
네.
그때 이제 육천만 원, 육천만 원에 대출 받아가지고 어, 매수를 했죠. 그리고 그 아파트가 오억에 매수했는데 지금 거의 칠억이 넘었습니다.
네.
생애 최초 대출을 활용해가지고 이 아파트를 매수했고 지금 육 개월 만에 이억 정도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죠. 근데 한 분이 아니에요.
네.
제가 계속 사라고 사라고 여러 명한테 말씀드렸는데 한 두 분 정도가 사셨어요. 그래서 두 분 정도가 지금 이 아파트를 소유하고 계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
네.
심지어 중층이에요. 저층도 아니고.
대출 규제 때문에 실거주 이 년은 필수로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시- 거주를 실거주를 하시는 건가요?
어, 그쵸. 지금 하고 있어요. 하고 있는데 실거주하고 이제 중간에 월세 다시 줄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만약에 이자가 부담되면 월세 줘도 되고, 근데 지금 실거주 만족도가 워낙 좋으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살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이 아파트 물건을 추천한 좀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있죠. 저기 보시면 저 신축 아파트 있잖아요.
네. 네.
신축 아파트가 벌써 십오억, 십육억을 벌써 돌파했습니다.
네.
웬만한 서울 아파트보다 비싸죠. 자, 그때 반면에 여기는 딱 오억대였었습니다. 이 아파트는 오억대여가지고, 아, 요 금액대에 오억이면 어, 정말 저렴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또 여기가 철산역 역세권이랑 도보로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.
네.
아, 그러다 보니까 어, 역세권에 강남까지도 사십 분밖에 안 걸리고, 심지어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 저평가 상태에 놓였기 때문에 제가 이 아파트를 정말 많이 한 열 번 이상 말한 것 같아요.
네.
예, 꼭 사야 된다 열 번 이상 말한 것 같습니다.
음.
근데 결국은 제 말 듣고 사신 분이 이제 두 분 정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
평수는 어떤 걸로 사신 건가요?
이십 평대 샀습니다. 그리고 이 아파트가 또 좋은 이유가 그분이 딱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서울 핵심지는 아니지만 강남까지 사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저는 광명을 추천드리고, 사실 광명이 공이 번호를 씁니다.
네.
사실 옆에가 구로구이기 때문에 서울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굉장히 좋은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심지어 미혼이에요.
어.
미혼의 이십 대, 연봉도 고연봉도 아니시고 그냥 일반 회사 다니고 있던 분이신데 딱 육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해가지고 벌써 이억 넘게 차익을 남기셨죠.
네. 네.
이런 사례분들이 지금 한두 명이 아닙니다. 어, 아파트라는 게 정말로 그냥 내 집 마련 하나 갖고 싶어서 샀을 뿐인데 그 내 집 마련이 벌써 이억, 삼억씩의 차익을 가져다주는, 동년배 이십 대들보다 벌써 한참 앞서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
이 강남 접근성이 왜 이렇게 집값을 형성하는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건가요?
사실 우리나라, 특히 서울에서 가장 많은 일자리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 강남입니다. 서초구랑 강남과 합치면 삼백만 개 정도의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삼백만 명의 그 종사자들을 수용할 수 있는 지역들이 굉장히 가격대가 형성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
여기는 몇 호선을 이용해서 강남까지 갈 수 있는 건가요?
어, 칠 호선입니다. 또 지하철도 굉장히 자주 오고 앞에 상권도 좋고요.
오.
또 심지어 학군도 굉장히 좋습니다.
네. 네.
상권, 그 다음에 주거 인프라 모든 게 다 갖춰진 곳에서 저평가 지역을 제가 찾았고 그 저평가 지역을 저희 수강생분들한테 계속 추천을 많이 해드렸죠.
네. 네. 저평가라고 하면은 이 많은 지금 장점이 있지만 단점이 있으니까 저평가가 된 거잖아요.
그쵸.
그럼 단점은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?
단점은 바로 재건축이 좀 불가능한 구축이라는 거. 너무 높게 지었죠? 너무 높게 짓다 보니까 재건축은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.
네. 네.
그 재건축이 불가능한 구축인데, 음, 재건축이 불가능한 구축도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여력은 있다라는 것을 이번 사례가 정확하게 보여준 것 같아요.
어. 그러면은 실거주를 어차피 이 년 해야 되니까 그럼 인테리어는 꼭 해야 되겠네요?
인테리어도 제가 저렴한 분들 어떻게 찾는지 제가 알려드리는 것도 좀 있고, 뭐 굳이 인테리어를 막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들일 필요 없이 중요한 것들, 화장실이나 이 정도까지만 해도 될 것 같아요.
네.
샤시 정도까지만 해도 충분히 괜찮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보통 매수시킬 때는 수리된 거 위주로 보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처음부터 수리가 된 매물들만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.
가격이 얼마씩이나 다 올라가는 건가요?
근데 저는 이제 그거를 보는 것 같아요. 이 지역이 눌려 있다, 이제 조만간 오를 것 같다라는 그 타이밍이 있거든요.
네.
그 타이밍이 그 당시에는 광명이었어요. 왜냐면 앞에 있는 철산 신축이 올랐고, 그 다음에 좀 더 가면 신길 뉴타운이 먼저 올라갔고, 그 다음에 영등포에 있는 구축들이 올랐으니까 그 옆에 양옆에 있는 형들 누나들이 먼저 오르면 그 다음 동생이 그 다음 차례 오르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다음 차례가 아직 못 오른 지역이 바로 이 광명, 그 중에서도 광명 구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
네.
그리고 광명 중에서도 아직 못 오른 재건축 단지들이 있습니다.
네.
그런 지역들은 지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지역은 조금 올랐지만 철산역에서 조금 더 떨어진 광명 재건축이 가능한 구축들은 지금 봐도 충분히 괜찮은 지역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
음.
그 다음은 이제 광명 좀 더 넘어가면 또 새로운 지역들이 있어요. 아직까지도 일억 언더로 살만한 그 다음 지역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지역들은 제가 가서 같이 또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.
여기는 어느 지역인가요?
여기는 수지구인데요. 중학교도 가깝고 그다음에 이제 역도 한 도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로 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지역입니다. 제 수강생은 요 근처에 아파트를 샀었고 옆에 아파트가 먼저 오를 거라고 제가 상담을 해서 그 아파트를 사가지고 한 일억 정도 올랐는데, 아까 광명 사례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이억 이상 올랐잖아요. 옆에 있는 수강생이 산 것도 또 일억 오천 이상 올랐단 말이죠. 자, 그럼 이제 아직 안 오른 데를 원하시잖아요. 그래, 앞으로 오를 것 저는 바로 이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네, 이 아파트라고 생각이 들고, 지금 사도 충분히 일억 정도 이상은 오를 수 있는 그런 좋은 지역이라고 봐요.
어, 지금 사도요?
네, 그래서 아직 좀 덜 올랐다는 생각이 듭니다.
오.
네.
이쪽 지역에 이 아파트들이 가지는 뭐 장점들이 있나요?
우선은 수지구가 굉장히 중요한 게, 첫 번째는 주거 인프라가 굉장히 좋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을수록 주거 인프라 좋다고 볼 수 있는데, 굉장히 큰 하나의 신도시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. 택지지구긴 하지만 큰 택지지구로서 굉장히 주거 인프라 좋다는 게 첫 번째고요.
어.
두 번째가 학군이 굉장히 좋습니다.
네.
그래서 특히 초등학교, 중학교 학군도 굉장히 좋고 고등학교도 충분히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애엄마들, 특히 삼십 대, 사십 대 부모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이긴 하고요.
네.
여기서 조금 더 애가 공부를 잘하면 이제 분당으로 많이 잘 갑니다.
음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강남이랑 사십 분 정도 걸린다라고 광명 말씀드렸는데, 수지구는요 무려 이십오 분.
예?
네.
이십오 분이요?
네. 강남이랑 이십오 분밖에 안 걸려요. 신분당선이라는 노선 타면요 이십오 분 만에 강남역까지 네, 돌파합니다.
네. 아니 근데 수도권 아파트들이 지금 많이 올랐잖아요.
그쵸.
여기는 아직까지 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거는 덜 올랐다는 건데.
그쵸. 마지막 남은 이십 평대 오억대 아파트입니다. 그래서 투자금이 일억대 정도 딱 들어갑니다.
와, 그 이만한 지금 장점과 가치가 있는데 왜 지금까지 가격이 눌려 있었던 거예요?
그 이유가 지금 여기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는데요. 그 리모델링이 조금 사업이 지지부진한 것도 있고 아무래도 공사비가 좀 부담된다 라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사실 저기 근처에 신축 보이시죠? 네, 신축도 있고 조금 더 가면 저희 수지구에 롯데캐슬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.
네.
그 아파트가 최근에 십칠억을 찍었어요. 결국은 사업성이 떨어진다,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매수하기가 좀 두려우신 분들이 계신데, 결국은 그런 부분들은 주변 신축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그 사업성이 점점 더 좋아지거든요. 그러면 이 구축 아파트들도 신축 아파트가 올라가는 것만큼 같이 따라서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지금까지는 신축 아파트가 뭐 십삼억, 십사억대였기 때문에 이 구축도 지금 오억대였거든요.
네.
근데 최근에 신축 아파트가 십칠억을 찍었기 때문에 여기도 육억대에서 잘하면 칠억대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굉장히 대단지로 지금 구성되어 있고, 이거 말하면 다 알 것 같아가지고 네, 그거는 비밀로 하겠습니다.
엄청. 아, 네.
어, 제 지인분들 뿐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매수할 수 있도록 어, 도와드리는 분들도 이 아파트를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몇 년식인가요?
거의 이제 삼십 년?
수도권은 이렇게 오래된 아파트들도 엄청난 가치가 있네요.
예, 수도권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건 또 교통이라고 볼 수 있어요.
네.
그래서 교통은 저는 크게 이구신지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.
아.
이 호선, 그 다음에 구 호선, 신분당선, 지티엑스역 인근에만 집을 사셔도 우선적으로는 실패는 안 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.
오. 음.
다만 이제 같은 이구신지 라인 아니면 다른 아파트 중에서도 더 많이 오르는 지역이 있고 더 많이 못 오르는 아파트가 있거든요.
네.
이런 것들은 개별적으로 좀 공부를 해가지고 좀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아파트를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래서 저랑 같이 스터디한 분들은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아파트들, 그 다음에 같은 금액대지만 조금 더 좋은 아파트를 볼 수 있는 그런 실력들을 같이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그게 결국은 그 스터디의 목표이기도 하고요.
지금 이제 서울 부동산이랑 엄청나게 지금 올랐는데 여기가 지금 마지막이라 했으면은 지방 부동산이나 지방 아파트에 대해서는 수호님 생각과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. 사실 오천만 원 정도만 가지고 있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
네.
그리고 특히 이십 대, 삼십 대 사회 초년생분들은 일억이라는 돈 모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저는 일억을 모아가지고 집을 사는 것보다는 공부를 하면서 일억 이하로 살 수 있는 아파트를 먼저 사놓고 일억 이하짜리 아파트가 이제 집값이 올라가지고 시세 차익이 오천에서 일억 정도 생겼을 때 그때 팔아가지고 공부한 거랑 다시 합쳐가지고 더 좋은 데 가는 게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맞아요.
그러면 결국은 내가 오천만 원밖에 없다 이러면 저는 지방 아파트를 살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지방 아파트 중에서도 오천만 원으로 일억 이상 벌 수 있는 곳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저랑 같이 스터디하고 있는 뭐 수강생분들도 지금 계속 지방 사고 있습니다. 근데 지방도 아무 아파트만 사는 게 아니라 먼저 오른 아파트가 있고 오르지 않는 아파트가 있어요.
오.
지방은 그걸 잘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지방은 아무거나 사는 게 아니라 정말로 스터디를 해가지고 내가 오를 만한 아파트, 그 다음에 오르지 않는 아파트는 배제하고 그런 것을 이제 사실 줄 아셔야 됩니다.
그럼 지방에서 지금 관심 있게 보고 계신 지역은 있을까요? <laughs> 네.
저는 우선은 부산 쪽. 근데 지방은 매년 오를 수 있는 아파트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은 부산이지만 내년도에 똑같이 다를 수 있거든요. 저도 지방 투자를 정말 많이 했고 가지고 있기도 하고 그런데 지방 같은 경우도 굉장히 메리트 있다. 특히 소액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천만 원으로 일억 정도 벌고 삼천만 원으로 이억 벌고 이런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내 삼천, 오천 있다?
네.
그럼 지방 아파트로도 충분히 차익을 올릴, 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동산이라는 것은 반드시 서울 아파트만 볼 거야 이게 아니라 서울 중에서도 초기 재개발을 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오늘처럼 이제 수도권에 있는 지역 아파트를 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지방 아파트를 볼 수도 있는 장점이 있어요.
음.
부동산 매수, 특히 아파트를 매수하는 행위는요, 내 일생일대에 가장 큰 돈이 들어가는 소비입니다. 단순하게 백 하나, 시계 하나 사는 정도가 아니라 내 전 재산을 사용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해야 되고 첫 투자가 굉장히 올바르게 성공적으로 잘 끝내야 되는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 제 주변 사람들 보니까 처음 부동산을 잘못 사는 사람들은 다시는 부동산을 안 쳐다보더라고요. 마찬가지일 거예요. 내가 만약에 코인으로 실패했으면 다시 코인판에 들어가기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근데 부동산도 마찬가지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결국은 여러분들께서 지금 처음 내 집 마련을 할 건데 처음 내 집 마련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단순하게 내가 공부 없이 그냥 내가 원하는 집, 우리 회사랑 가까운 집, 특히 과거에 옛날 내가 살았던 곳, 이런 곳을 살 게 아니라 더 많이 오르고 그 다음에 아직 저평가지만 이제 오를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을 잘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리고 그런 것들은 좀 공부가 선행돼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사실 뭐 저랑 같이 스터디하고 있는 사람들의 시세 차익을 제가 평균 나눠보니까 대략 한 이억 정도가 평균 되더라고요. 그분들이 이억 정도의 차익을 남길 수 있었던 이유도 결국 오를 수 있을 만한, 그리고 더욱더 많이 오를 만한 아파트를 샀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고, 여러분들도 꼭 제발 공부한 다음에 매수를 했었으면 좋겠습니다. 꼭 제가 아니더라도 어느 누군가랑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한 상태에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, 만약에 이 지역 말고도 오천만 원이나 일억으로도 아직까지는 충분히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기회는 있습니다. 근데 그 기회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정도가 마지막 기회라고 보기 때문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를 이번에 꼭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기회를 놓치게 되면 부동산으로 소액을 살 수 있는 시기가 많진 않다, 거의 없다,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지막 남은 시기, 마지막 남은 기회 꼭 여러분들께서 잘 잡았으면 좋겠고요.
네.
어, 여러분들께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직 오천만 원, 그다음에 일억대, 이억으로도 충분히 좋은 지역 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의 투자금 이상 백 퍼센트 이상 어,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직 그 아파트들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아파트들을 같이 공부하고 분석해보고 어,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혹시 어, 저한테 뭐 도움 받고 싶거나 아니면 저랑 같이 공부 한번 해보고 싶거나 아니면 그거 말고도 더 좋은 아파트나 더 좋은 지역에 대해서 더 추가로 알고 싶은 지역들이 있으면 저한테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말고도 또 일억대 아파트들 아직 서울에 남아 있거든요. 궁금하시죠?
저도 궁금합니다.
궁금하신다고 하면 아래에 댓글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드리고 다른 지역도 한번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